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육 분이고요. 저는 이제 세석 대피소에서 짐을 다 싸고 이제 출발하려고 해요. 오늘 구름이 많이 꼈다고 해서, 낀다고 해서 일출은 못 볼 것 같아서 일부러 좀 천천히 나왔습니다. 네, 이제 천왕봉으로 가볼게요. 올라가면서 지금 저 하늘이 이쁘긴 하죠. 구름이 꼈는데 구름 사이로 해가 뜨긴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밤에, 어, 밥 먹고 일곱 시인가? 그때부터 이제 자리 깔고 누웠거든요. 바로 잠이 오더라고요. 그냥 스르. 어제 한 시간 자고 등산해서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일곱 시에 푹 자고 밥 먹고 나서, 어, 소화가 돼서 그런지 열두 시쯤 한번 깨서 화장실 이백 미터 거리인데 신발 신고 비몽사몽 갔다가 잠이 안 올 것 같았는데 또 바로 잠이 스르르 잠들어서 다섯 시인가 깼다가 일출 안 볼 거라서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그 여섯 시에 일어나고, 근데도 그 저 말고도 계속 자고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출 안개, 아니, 그 구름 껴 있다고 그래서 일출 포기하고 그냥 잠만 자시는 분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올라가야죠. 이제 천왕봉 올라가야지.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촛대봉 정상이고요. 원래 여기서 일출 보는 장소거든요. 저 위에. 근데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 해갖고 일출이 안 보이는 날입니다. 여섯 시 삼십육 분? 어? 이십 분 만에 왔네. 아무튼 일출이 보이긴 보이네. 일찍 올 걸 그랬나? 예, 해가 뜨긴 떴는데 여기 먼저 일출 보러 오신 분한테 물어봤더니 해가 뜰 때 살짝 보였다가 구름 속에 숨었다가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판단이 잘못된 판단은 아니었던 걸로. 저 앞에 진주거든요. 저기 흐르는 강이 남강, 저 앞에 이제 남해바다입니다.
구름 때문에 안 보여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이제 저는 저기 천왕봉 위로 올라갈게요. 멀다. <laughs> 언제 가지? 아, 이제 보이네. 저 남해바다. 어, 저기 남해바다 보입니다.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 눈으로는 보여요. 너 누구니? 저기 앞에 보이는 제일 높은 데가 반야봉입니다. 지금 어저께 저 반야봉 밑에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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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까지 온 거고요. 이제 마지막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천왕봉입니다. 제일 높은 데가. 거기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 밑으로 백무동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오늘 일정이 이래요. 네, 가보자고. 지금 이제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이제 아침밥 먹고 천왕봉 올라가겠습니다. 천왕봉이 앞에 보이고요. 여기는 제석봉입니다.
현재 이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스물아홉 시간 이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그래 한 바퀴 쭉 돌면 저 반야봉을 해서 이래가 요래 쫙 하면 이게 태극 종주지요.
네.
지금 우리 있는 데까지 이렇게 쫙 하면.
까마귀 이놈. 까! 까, 까! 지리산 천왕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천왕봉 꼭대기 올라왔는데 바람이 엄청나요. 바람이 엄청나서 바람 소리가 들리려나 모르겠는데 이게 천왕봉입니다. 커피 한잔 하려고 물 끓이고 있습니다. 백무동 가는 길. 어제 올라올 때 벽소령 대피소에서 여기 쇄석 대피소까지 올라오는데 엄청난 체력 소모가 있었어요. 그리고 평균 등산 속도도 거기서 다 까먹었죠? 거의 이 점 칠팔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이 킬로미터로 뚝 떨어졌습니다. 어, 벽소령 지나서부터 많이 힘들다는 얘기예요. 아, 보이시죠? 지리 경남 십 다시 팔. 이게 대략 오백에서 육백 미터 정도마다 하나씩 있거든요. 그래서 오백 미터만 잡아도 백무동은 사 킬로미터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멧돼지가 여기 안에 유충들 먹으려고 막 파헤치고 한 겁니다. 멧돼지죠. 와, 쌀벌하구만. 보이시죠? 거침없이 막 밀고 다니고 멧돼지. 멧돼지 어마어마하다 그냥. 아니, 올라가면서 이렇게 밀고 올라와서 내려가면서 밀고 내려와서 신기하네. 전부 다 멧돼지 자국밖에 없습니다. 길 양쪽으로.
풍덩하고 싶다 진짜. 어우, 진짜 여기 내리막길이 어, 이게 거의 삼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는데요. 이게 길이 진짜 돌계단 길인데 진짜 재미없습니다. 올라갈 때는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올라오면. 뱀, 뱀, 뱀. 뱀, 살무사. 와. 뱀, 뱀. 무지개다리인가? 내가 살아서 내려온 거 맞겠지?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어, 다 내려온 거 맞습니다. 여기 백무동 야영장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한번 계획을 어떻게 세웠냐면, 백무동 야영장에 차를 끌고 와서 여기서 캠핑 텐트를 쳐놓고 성삼재로 가갖고 성삼재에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텐트 치고 여기서 하루 쉬었다가 집에 가려고 그런 계획도 세우긴 했어요. 다 내려왔네, 다 내려왔어. 지리산이 왜 지리산이냐면 무지한 사람도 여기 올라왔다가 내려오면은 지혜를 얻는다고 그래서 지리산입니다. 예, 제가 여기 올라와서 뭘 깨닫고 내려왔냐면요, 지리산은 커플들이 많이 온다, 부부랑. 다음에 올라올 때는 절대 혼자 올라오지 말아야 되겠다는 지혜를 얻고 갑니다. 예, 저는 이제 다 내려왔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